아. 어. <coughs> 자, <coughs> 자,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어, 목요일 어, 라이브 방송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하죠. 오늘은 집에서 방송을 킵니다. 잠시만요. 음. 자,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 어, 라이브 방송 어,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방송을 키겠습니다. 음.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음. 되는 건가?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잠깐만요. 화면 나오나요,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오케이. 자, 어, 오늘 증시가 또 반등을 하고 있죠. 음, 음. 자, 삼성전자가 사 퍼센트가 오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오만 사천이백 원 한 수십 번 얘기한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오만 사천이백 원. 음, 그리고 알테오젠은 삼십삼만 육천 원이다. 삼십삼만 육천 원. 에코프로. 그리고 이엘더블유 같은 경우는 뭐 살짝 얘기 드렸는데, 어, 아, 이엘더블유가 야, 이게 불과 이틀 전에 칠십 원짜리가 칠백 원이 됐어. 와, 이거 열 배가 나왔네, 열 배. 음. 이엘더블유는 근데, 어, 도박이에요, 도박. 어. 그러니까 여기 뭐 천 원짜리가, 봐봐. 천 원짜리가 칠십 원이 됐다가 칠십 원짜리가 칠백 원이 되고, 이거, 이거 미친, 미친 것 같아. 음. 음. 에코프로 칠만 이천이백 원, 어, 하이닉스 십칠만 육천 원, 알테오젠도 양봉 전환했죠? 삼십일만 오천 원, 삼성전자 오만 육천이백 원. 음, 또 뭐였지? 뭐 녹십자 웰빙 잘 가고 있고, 우리 미르, 미르 얼마냐 지금? 아휴, 아직, 아직도 안 갔네? 어, 가겠지. 음. 음. 자, 제가 전부터 말하지만, 어, 다소 더딘 출발이지만, 어, 분주하게 갈 거다. 오늘 코스닥이 몇 프로야? 와, 일 점 오 퍼센트나 올랐네. 일 점 오 퍼센트. 네, 홀딩 맞습니다. 음. 아, 뭐 산지 얼마나 됐다고? 네, 홀딩 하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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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장 종료까지 이, 아, 동시호가까지 이 분 삼십 초가 남았고, 음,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에 개인 투자자들의 삼조 원의 눈물의 투매가 나왔는데, 이 부분이 결국은 이제, 어, 마지막 상승 트리거다. 어, 이게 시그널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어, 뭐 계엄 이슈, 탄핵 이슈, 뭐 정치권 뭐 이슈는 이제 끝난 거예요. 끝난 거. 어.
음. 장 종료 후에 어, 지수 브리핑을 하겠지만 어, 그 지수 브리핑에서도 어, 이렇게 뭐 어쨌든 흐름을 읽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같이 보자고. 어. 자, 삼성전자가 오늘 사 퍼센트가 오르네요. 사 퍼센트. 음. 그 반도체 쪽에서 사람들이 좀 약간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뭐 전문가들도 그렇고 뭐 그런데 어, 반도체 쪽을 잘 봐야 돼요. 이게 모든 사람들이 반도체 쪽을 안 좋게 보기 때문에 우리나, 우리가 지금 반도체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 앞으로 반도체는 좋아질 수밖에 없다. 삼성전자 얼마까지 본다고 했다고? 팔만 팔천팔백 원. 왜 팔만 팔천 원까지 삼성전자를 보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어, 그 삼성전자 어, 그 좀 이따 뭐 장 종료 후에 다시 한번 카운팅을 해보죠. 음. 같이 카운팅을 하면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 어. 오늘 씻질 않아가지고. 음. 알테오젠은 알테오젠의 삼십삼만 육천 원은 뭐라고 했죠? 오케이. 주봉상 이십일 봉. 오케이. 음. 상승하는 추세에 있는, 구름을 뚫고 상승하는 추세에 있는 종목은 주봉상 이십일 선을 반드시 찍어줘야 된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동시호가 들어가죠.
장 종료 십 분 전입니다.
삼성전자는 오만 사천이백 원을 지지를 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네. 자, 에코프로도 칠만 이천오백 원. 에코프로는 얼마까지 본다? 구만 원까지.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삼십삼만 육천 원을 우리가 어, 꼭 지켜봐야 한다. 음. 오늘 이렇게 누구냐? 조국이가 깜빵에 들어가죠. <laughs> 자업자득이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그 뭐야 어, 담화를 했는데 음, 뭐 생각보다 반응이 별로인 것 같아. 근데 저는 그 어, 여론이 좀 바뀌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도 해봐요. 어. 아무튼 그건 그렇고. 음. 음. 화성밸브도 좀 사봤는데 어, 보합이야 보합. 음.
뭐야, 삼성전자 누가 또 동시호가 장난질이네? 아? 삼성전자 왜 이래? 아니, 삼성전자. <laughs> 야, 삼성전자 동시호가에서 뭐야, 얼마로 장난질인 거야? 어. <laughs> 아, 당연히 이거는 그거죠. 허매도지, 허매도. 겁주는 거야, 겁주는 거. 아, 에코프로도 그러네. 어. 한국 증시가, 여기 알테오젠도 그렇고, 한국 증시가 아주 놀이터가 다 됐어. 야, 이 삼성전자, 이거 봐봐. 야, 이거는 지금 겁주는 거야, 겁주는 거야. 어. 동시호가로 장난질하는 거야. 어. 이거는 무조건 외국인이죠, 외국인. 어. 음, 잠깐만 내려가 있어라. 음. 뭐, 어. 이때부터 얘기했나?
시위 나가, 나갔는데 사, 이 새끼는 뭐 할까?
어, 아무튼 오만 사천이백 원. 내가 언제 얘기했지? 음.
자, 여러분, 자.
어. 삼성전자는 오만 사천이백 원이다, 여러분. 자, 동시호가 지금 이제 거의 끝나고 육 분 남았네, 육 분. <laughs> 야, 코스피 봐봐. 이 점 이삼 퍼센트가 찍혀, 지금. 아까 플러스 일 점 칠 퍼센트 아니었나? 음. 장난질 치는 거야. 이거 개미들 그냥 겁주려고 장난질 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코스피가 동시호가에서 아까 마이너스 이 점 삼에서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칠육, 음, 장난질 치고 있는데, 이거는 외국인, 외국인 애들.
장 종료 오 분 전입니다.
얘 누구야? 정영주, 배우 정영주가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문 담화에 쓴소리를 했다. 그냥 씨발 광대면 그냥 좀 있어라, 좀 조용하게. 왜 그러는 거야? 어? 정신병, 정신병 환자들도 아니고. 음, 봐봐, 또 계속 장난질 하는 거야 지금 여러분. 어, 어 영수님 오셨네요. 음. 삼성전자 오만 사천이백 원. 자, 동시호가가, 동시호가 마감까지, 장 종료까지 사 분 남았고. 진짜 우리나라 증시가 허약하긴 하다. 어. 동시호가에서 이렇게 장난질을 하네. 어, 삼 분 삼십 초 장 마감 뒤에, 어, 지수 브리핑 한번 하고, 어, 현재 지수의 위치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증시가 흘러갈지 그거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토론 및 강조를 하면서, 어, 이렇게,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외국인 매도가 좀 줄었네. 어. 오늘 외국인 순매수구나. 음.
자, 이 분 남았고요. 삼성전자는 진짜 좋을 수밖에 없어 지금. 코스피 진짜 동시호가의 장난질 엄청 심하네. 뭐 하루 쉬어가나 보지. 응. 응. 화성밸브는 아까 칠천오백, 칠천오백오십 원인가에 좀 샀어.
장 종료 일 분 전입니다.
자, 장종료 일 분 전인데 아까 오만 육천이백 원에서 얼마를 뺄지 보자. 한 오만 육천 그대로 마감하지 않을까, 여러분? 근데 삼성전자는 오만 사천이백 원만 뚫어주면 되기 때문에. 자, 삼십 초 전. 자, 십오 초 전.
장이 종료되었습니다.
오케이, 오만 오천구백 원? 음. 음. 야, 마지막에 이십육만 이천 주를 던졌네, 얘는. 오케이. 뭐야? 뭐냐, 이거? 팔백오십만 주가 거래됐네, 마지막에. 음. 야, 뭐야? 팔백오십만 주 뭐야? 뭐야, 얘네야? 음.
마지막에 얼마나 던진 거니까 거의 육팔, 사십팔, 오천억 원을 던진 거네. 야, 이거를 그래도 시장에서 받아주네. 음. 자, 지금 장 종료가 되었죠? 음. 자, 코스피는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이천사백팔십, 코스닥은 일 퍼센트가 상승한 육백팔십삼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음. 자, 제가 일주일 번, 일주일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 삼성전자의 저항선은, 자, 삼성전자의 저항선은 오만 사천이백 원이다. 오늘 종가로, 어, 삼성전자의 저항선인 오만 사천이백 원을 큰 양봉으로 뚫어줌으로써, 어, 삼성전자의, 어, 이 저항선은, 어, 물론 하루 이틀 정도 더 지켜봐야겠지만, 어, 지지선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냐, 그러한 견해를 드리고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어, 지지선인, 아, 그 저항선인 삼십삼만 육천 원, 주봉상 이십일선인 그 삼십삼만 육천 원을, 어, 확인을 해야 된다. 다시 한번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게 이제 엊그제 기준이죠. 어, 여기를 회복을 했다. 어, 엊그제 기준으로, 어, 여기 이제 여기를 회복을 했고, 아마 오늘 따지면 뭐 더 올라왔겠죠? 어, 한 요까지는 올라왔겠네. 어, 오케이. 음. 음. 자, 다시 한번 우리 또 우리 융성의, 어, 시그니처인, 어, 지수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 주황색 선. 어, 제가 계속 강조를 하는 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를 드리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다. 자, 어, 여러분, 이거 제가 그 이제 그 삼천 시간 달성되면 이게 멤버십으로 바뀌거든요. 그때 되면 듣지도 못합니다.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아유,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를 해서 들어보세요. 자, 삼중바닥, 어, 삼중바닥 이론, 삼중바닥, 삼중바닥이 무엇이냐? 어, 여기 극단적 비관의 선, 극단적 비관의 선, 대부분의 투자자들의 투심이 급격하게 메마르는 공포장, 공포장에서 나오는 이 극단적 비관의 선이 있다. 이 극단적 비관의 선을 터치를 하면, 어, 터치를 하면, 아무튼 터치를 하면 반등의 그런 자리다. 어, 그렇지만 이게 세 개, 세 번이 모인 곳이 삼중 바닥이다. 하나, 둘, 셋. 음. 어, 구스멜님, 아, 아주 제가 제 사주 보여드릴까요? 사주?
내, 내, 내 사주 보여줄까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내 사주요. 음. 이게 이제 저 융성의 사주입니다. 흑과 저장의 의미를 갖는 천간물을 일주로 삼은 어, 무일생들은 금전적으로 활용 능력이나 관리 축척 면에서 탁월한 재주를 갖고 있으니 넉넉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유산으로 물려받은 토지가 많거나 여기 써있잖아. 안정적인 주식을 대량으로 매입하여 평생 동안 경제적인 어려움을 모르고 살게 됩니다. 오케이? 어. 제가 올해는 좀 사주가 좀 약간 좀 안 좋은 편인데 내년부터 사주가 기가 막힙니다. 진짜 나 내년부터 기가 막혀 사주가 여러분. 아무튼 이걸 다시 얘기를 하면 여기 이제 삼중바닥이 왔다. 근데 제가 월요일에 장대 음, 그 코스닥이 오 퍼센트가 빠지는 음봉에서 쫄았던 이유는 어, 유례가 없는 재차 바닥 그리고 여기 극비선을 한 번 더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야 이거 이러다가 여기까지 빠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쫄림이 있었는데 그 쫄림을 어 잠깐만요. 그 쫄림을 어 여기서 이제 회복을 하였다. 어. 이게 이제 십이월 십일자니까 아마 이쯤 올라왔을 거예요. 오케이? 자, 어디까지 올라오는지. 자, 어, 자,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언덕이잖아요, 여러분. 어? 이렇게 다 해놔야겠다, 이렇게. 어. 자, 여기가 언덕이면 이렇게 내려오다가 한, 한 달 정도 빠진 거죠. 자, 이렇게 내려오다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된다? 극비선을 닿은 그러한 봉은 어디까지 올라가야 된다? 그렇지. 여기 직전 언덕. 근데 여기서 이제 이 부분에서는 이게 어, 지지가 아니라 저항이 된 거야. 저항. 어, 저항은 뚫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어, 이게 어, 저항이 되면 한 번 더 내려옵니다. 이게 어디까지 내려올지도 몰라. 그렇지만 한 번 더 내려왔죠? 오케이. 또 이제 여기를 또 이제 뚫으러 가요. 이렇게 이렇게 뚫으러 가, 뚫으러 가. 어, 근데 또 여기서 이제 저항이 막힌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또 빠지죠. 음. 결국은 여기서 한번 터치를 해주고 봐봐, 그치? 오케이? 여기를 뚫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봐봐. 그치? 여기서 또 다시 여기서 봐봐요, 여러분. 또 한 이, 삼, 이, 삼 개월 동안 쭉 빠지죠? 오케이. 여기 극단적 비관의 선을 닿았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 언덕까지는 보장되어 있는 거죠? 그렇지? 자, 시원시원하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또 저항에 막힌 거예요. 저항에. 어. 저항에 막히면 어떻게 된다? 그렇지. 한 번 더 빠진다. 어, 오케이. 이러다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죠.
여기서 이제 또 이제 저항을 뚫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처럼. 그러다가 한번 뚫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어쨌든 여기를 이제 넘어섰으니까 어, 오케이. 이건 완성된 겁니다. 오케이. 또 이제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렇게 뚫어버리죠. 오케이. 근데 여기서 거의 한 사 개월 동안 이렇게 급락이 나온 거예요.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가 빠졌으니까 이때. 오케이. 그러면 어디까지 부양되어 있다? 그래. 여기 언덕. 어, 이천팔백팔십. 음. 죽었다 깨어나도 개가 짖어도 뭐 계엄을 뭐 한 이십 번을 해도 어? 여기는 무조건 온다. 올 수밖에 없다. 여기는. 여기서 저항을 받겠지. 그러다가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렇게. 어. 오케이? 음. 음, 오케이. 자, 삼성전자의, 그래서 삼성전자의, 어, 그, 저항선은 오만 사천이백 원이었는데 이거 깨졌다. 오케이. 어, 구스멜님, 융성님, 근데 저 삼중 바닥은 단기 스윙할 때 육십 분봉 같은데 또 적용이 가능한 거지. 하, 육십 분봉? 육십 분봉. 육십 분봉? 음. 육십 분봉? 육십 분봉? 그건 한번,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오케이? 어쨌든 삼성전자가 오만 사천이백 원을, 오만 사천이백 원의 저항을, 삼성전자가 봐봐요. 어, 삼성전자 차트 한번 보고 끝내자. 이게 삼성전자가 여러분, 음, 음, 떴다, 봐봐. 어, 삼성전자가 봐봐, 여러분. 삼성전자 이렇게 있잖아. 삼성전자가 여기서 이제, 봐봐, 여기서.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이제 오만 사천이백 원을 저항을 뚫으려고 엄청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뚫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음. 음. 이거는, 어, 삼전은 단기 육만 찍고 조정하겠죠? 아니, 뭐, 그건 모르겠어요. 저는 일단 요까지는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요까지. 음. 팔만 팔천 원. 음. 뭐 단기적으로는 모르겠는데 내년 상반기까지는 팔만 팔천 원은 어, 보장되어 있는 자리예요. 음. 오케이? 자, 이거 오늘 다시 한번 삼중 바닥 시그널 이렇게 다시 이렇게 강조를 드렸고요. 어. 어, 오케이? 그리고 이엘더블유 얘기를 한번 더 해볼게요. 이엘더블유. 이엘더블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이엘더블유가 여러분, 어? 이게 물론 뭐 참 재밌지. 그러니까 이엘더블유가 오늘 얘가 육백삼십오 원에 마감을 했는데 얘가 이제 십이월 구일에 엄청 폭락을 했다가 천 원짜리가, 천 원짜리가 육십, 칠십 원이 된 거야. 칠십 원짜리가 육백삼십오 원이 된 거지. 그러니까 이엘더블유는 이렇게 무서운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액으로, 소액으로 해보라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어, 그치, 뭐 이때 뭐 칠십만 원에 산 사람은 뭐 천 퍼센트 먹는 거지. 예. 음, 박노기님 어서 오세요. 음. 이렇게 여러분 어쨌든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저의 공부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다소 더딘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지금 뭐 불안하신 모습을 보인 분들도 있겠고, 또 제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용기를 얻으면서, 어, 이렇게 투자 활동을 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음, 결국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돼요. 어, 오케이? 자, 오늘 라이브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